네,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위 사람은 우리 동네에 탕정역을 만들기 위해 많이 노력해 주셨습니다. 이제 전철을 타고 엄마랑 동양온천 시장도 가고 친구랑 영화관도 갈 수 있습니다.
아산을 국회의원 강훈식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우리는 이 자리에서 탕정역이라는 새로운 신도시의 씨앗을 하나 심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다 힘을 모아주셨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산시 전체에 또 나아가서 충남의 새로운 거점으로 성장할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산 시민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처음 아산 신도시를 계획할 때부터 얘기가 됐고요. 탕정역이 생겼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소망의 열매라고 생각이 되고 이 열매가 끝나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열매를 맺도록 함께해야 되겠습니다.
이 아산에는 서울 수도권과 연결되는 다섯 개의 전철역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오십만 인구의 아산이 더 빨리 다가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랑하는 삼십오만 아산 시민 여러분, 오늘은 오십만 자족도시를 향하는 아산시가 그 여정을 성공적으로 출발했음을 알리는 뜻깊은 날입니다. 탕정역은 중부권 최대 신도시 아산 탕정 신도시의 관문이자 오십만 자족도시의 시작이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기념사에 가름할까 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탕정역 개통을 축하드립니다. 하나, 둘, 셋!